이렇게 잘해 오늘? 왜 이렇게 잘해? 아까 막 욕도 하고 그러던데 그게 아니었구나.
투자가 원래 그런 거 아니고 너무 많이 빠졌어. 많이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투자한 만큼 해서 해야죠. 어? 보기? 그러면 6천.
아, 땡겨졌다.
그러게.
자, 후반.
아까 밀려가지고 땡겨지네.
어느 순간 저기 컴온 형이.
아, 물건을 쓰는 건데.
무서운 방들이네.
오! 아, 우측이네.
죽었나요?
아직 안 죽었어.
살았어, 살았어.
아이, 그럼.
오, 됐다.
와우!
아, 좋은데.
내가 어제 치자고 성경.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버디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네.
이야, 역시 고수는
잘한다 잘한다.
좀 더 갔어.
잘한다.
거기서 임팩을 내려면 나도 힘을 써요. 대신 이제 몸을 끝까지 몸을 잡아야 돼.
Nice nice. Nice nice.
헤드가 지나가게.
아, 좋다.
저는 그때는 저도 몸을
애드립이 끝내주는데.
생각이 많은 형들.
애들이요? <laughs> 애들이 뭐?
생각이 많은 형들.
오!
아, 짧아요 짧아.
쳐버려야 돼.
이거 은근히 후지는 거 알지?
뭐야 이게 진짜 늘어나는 거야. 하나씩 남으셨다.
오, 들어갔어. 오, 셌다.
셌다 셌다.
근데 열렸어.
자지러지는구만 그냥. <laughs> 나하고 똑같네.
아, 저도 힘들어가지고 처음 해갖고
형! 형님!
머리지.
넓었잖아.
이거 나의 내 거리인데?
딱.
200.
파파이가
200.
오.
와, nice one on. 벙커?
아니, 짧아 짧아.
짧아?
아까비.
아유, 다행이다.
아까비 아까비. 와!
이게
오!
잘 치고 계세요?
아이씨, 뽕샷.
벙커. 위험하다, 해저드.
아이씨, 뽕샷, 뽕샷.
아이, 멀리건 있어 우리한테.
죽었어. 죽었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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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죽었어! 쏙.
뽕샷.
와, 좋다.
Nice nice.
아, 맞았다, 이거.
이걸 맞겠어.
62.8이면 간당간당해요.
잘 치고 계십니까? 누루.
후반전에 작전을
아, 너무 우측이다.
아, 우측 같네. 그래도 안 올라가. 올라가진 않아.
아, 짧어.
센 거.
아니, 사람 올라갈 뻔했어.
아이, 올라가.
잘하면.
좌측 끝부분 봤어요.
어?
오르막 감안하세요.
좋다.
Nice nice.
야.
Nice shot.
희한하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여기 3명 보.
더블이야. 열렸어 또.
Nice nice.
오.
어디 있어?
열렸어요.
어디 있어? 공이 어디 있어요?
더블 보기 8천.
아, 옆이네.
아, 여기 있다. 아,
어, 깜짝 안 보여. 나도 안.
어떻게 하나 보자, 그래.
거리가 맞았으면 근데
얌실하게.
싸게 먹겠다.
얍실하게.
얍실하게 네트에다 두고 치지 않아.
방어 서비스 홀이야 250짜리.
오, 좋아.
자, 저희 2,000원 드릴게요.
6,000원 보기.
뭐야?
아이씨.
아, 열렸어 또. 아, 나 진짜 왜 이래.
이렇게 때.
드라이브 치는 건 아니라니까 여기.
계속 퍼터 열려.
아, 이제 후반 시작인데 뭐. 나이스. 어?
아니 커먼은 그러니까 K는 맨날 우겼으면서 뭘 또 달래.
뭐 하는 거야?
아, 오른쪽이 오비라 더 이상 못.
밖에서 막 얘기하니까.
이거 괜찮다. 62 나왔어.
어?
형님 최적화 62. 형님 그걸로 딱 치면 돼.
아,
원래대로 스윙대로. 원래 스윙대로 치면 돼. 그럼 올라가. 형님 그걸로 62, 3 나오니까.
어, 맞아.
예.
어.
원래 스윙대로.
드라이브 치면 돼.
치던 대로 힘들어가면 안 돼요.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달래거나.
아, 뭐지?
지금 치실 홀은 297m 거리의
금지. 아,
아, 멋진 경기를 좀.
파4홀입니다. 바람 확인하시고
아 미안해. 나 때문에 망쳤어.
힘들어 그러는데. 아유.
자,
자, 자.
방금 더블 안 했으면 이건 건데.
방금 누가 뭐 잡는다고 그랬지 않나요?
72.2. 최전타.
아, 탄도가 안 나와서.
오르막 하나 있으니까.
살았어요, 살았어.
Good
살았어, 살았어.
아, 살긴 무조건 살지.
shot. 와.
나는.
지금 조금 봤어요.
좋다.
오히려 먼 게 더 쉬워요.
Nice shot, nice shot.
거리는 많이 안 나온다.
아, 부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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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해. 아, 좀 부족해.
나이스.
어,
오, 진짜 150m만 치버리네. 오, 올라갔어. <laughs> 야, 분위기 좋아, 우리 방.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Nice, nice, nice.
꺾인다.
아까비.
얼마나 지금 필드에 스킬하지.
아니, 저 어디
놀랬단 얘기야.
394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딴 밴드나 안 그래 이랑 싶다고.
준비된 대로 샷하세요.
네.
더 세게 쳤어요.
딱 오르막.
이러면 80.
80도 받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보이는
오케이, 오케이.
창피하다, 창피해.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아, 좋다. 63 딱이다.
Shot, good shot.
255 각이다.
공을 움직여버려.
240, 240.
아, 240?
아, 죽었다.
멀건.
아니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갔어.
맞죠?
갔어, 갔어. 오비래.
아, 나 드라이버 칠까봐.
아, 왜? 갑자기 또.
드라이버 칠까봐. 어떤 식으로 치면 나가진 않겠지?
엄청 떴네.
어. 찍었어요, 찍었어.
그 백스핀이 엄청 나오네.
살면 됐어, 살면 돼, 살면 돼. 백스핀 3000 나오네.
백스핀이 3,300이야. 와.
님 수행할 차례.
아, 열렸어. 열렸어.
얘 왜 이러냐? 아이고, 다행이다.
완벽했어.
오케이, nice shot.
아, 좋아. 야, 초이스 잘했다, 볼.
좋다.
잘했다, 잘했다. Nice, nice.
Good.
Good shot.
아이고 씨.
아이고.
아니, 괜찮아요, 그래도.
아이씨.
치면 거의
괜찮아요.
오늘 아이언이 개판이야.
5m 안에
아, 너무 들어갔네. Nice.
좋다. 좋아.
Nice. 아!
아, 야, 너무 많이 갔어, 자기야.
살짝 흘렀어.
있어야 돼.
아, 왜 이것도 흘러갈 뻔했어. 아, 왜 열리죠, 제가? 퍼팅이? 저 땡기는 타입인데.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참고하세요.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
야, 이제 뭘 쳐야 되지?
오, 살았다.
아.
Good shot!
아, 좋다.
Nice shot.
죽을 뻔했네.
와, 땡겨주니까 갈 뻔했네.
죽을 뻔했다고.
아, nice shot.
좋다.
들어왔을까요, 페어웨이?
아, 들어왔어.
난가? 아, 어?
어?
박수는 왜 치냐고.
들어왔어. 어?
우리랑 같이 안 쳐서 그래.
네, 맞아, 맞아.
봐봐, 바로 무너지잖아.
어? 야, 땡그랑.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140m 거리의 코스 해저드입니다. 슬라이스 바람이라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Ready.
샷.
크네요.
당겨줬어.
아니요, 딱이야,
크나요?
야, 세다.
딱, 딱. 거리 딱 맞아요.
Nice.
Nice shot, nice shot.
위기다, 위기. 왜 이렇게 세게 치냐.
뭐 나한테 그래. 내가 무슨 죄가 있다고.
대박. 씨. 진짜 잘 막았다, 이거. 뛰었는데.
아, 좀 깐 듯한 소린데?
깠어, 깠는데 올라갈 것 같아.
잘 깠다.
잘 깠어, 잘 깠어.
네, 잘 깠어.
와, 운 좋아.
야.
Lucky, lucky, lucky Vicky.
원래 언더요. 아이고 그래. 오.
오우. 어우, 잘해.
Nice shot.
어? 뭐야? 좀 내려갔네.
아까비, 아까비.
형님 고기 있나 본데. 아구로 깡으로.
아, 아그로 깡으로, 아그로 깡으로. 아, 진짜.
오, 좋다, 이거. 야, 꽂았어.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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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무 크고 안 돈다, 안 돌아.
야, 야, 야. 다 뗐다, 이거.
이거 필드가 아니에요.
아, 열렸어 또.
이게 필드가 안 먹네.
또 열렸어. 계속 열리네. 왜 이러지?
이거 좋다.
에이.
라이도 좋아, 오르막.
아까비, 아까비.
아, 왜 안 넣어요, 일로?
아니 이번에
왜 일로 안 넣어요?
아, 화이팅, 화이팅!
스트로크 미끄러져가지고.
두근두근 거리긴 한데.
아, 미끄러져.
예.
골프신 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글로 가야겠네.
뭐 꼭 퍼터로만 버디 하나.
Good shot.
아.
아!
올라가있다. 올라가있다. 올라간다.
아!
아! 난 드라이버를 잡지 않겠어. 난 드라이버를 잡지 않겠어.
다크님만 이기면 되잖아요. 좋다. 아이고, 어우, 쏘리.
아, 죽었어. 죽었어.
아니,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아, 씨.
이게 열리고.
아이고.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드라이버 칠 걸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왼쪽으로 반컵
아, 드라이버 쳤어야 돼. 드라이버가 제일 쉬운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아,
그게 맞아.
것 같은데 아빠랑 그냥.
하세요.
내리막.
커 보인다.
현경이 여기 오늘 했어요?
아니야, 더 크진 않아요.
못했어.
괜찮네.
거리는
맞바람에
똑바로 좋다.
맞았는데 방향이
여기가 좀 덜 나가서.
제가 지죠. 어떻게 이겨?
아까비, 아까비.
50 남았어요. 한번 들러. 멀리건이 있었어야지 되는데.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씨, 약했네.
잘했을 수도 있고.
세다. 셌어, 셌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횟수는 제가 50m 나오는데 넘어도 아, 아깝다.
네. 몇 차이가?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까비, 아까비.
일단 넘겼어, 그래도.
넘겼어.
일단 넘겼어. 어쨌든 넘겼어, 일단.
아.
아, two shot drop.
한 좋다.
아,
이번에 치실 홀은 152m 거리의 파3 홀입니다.
잘 먹어야지 될 텐데.
많이 짧았어.
아, 그러네.
오, 맞는 줄 알았어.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디 나도?
갔다!
자꾸 일로.
Nice, lucky! 어? 럭키 아니야? 멀리건 있어요? 멀리건?
아, 써야겠네. 아, 써야겠네.
아, 멀리건, 멀리건, 멀리건.
독수리가.
<laughs>
플레이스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하나 남겨놨네.
왼쪽 받으셔라 여유가 없습니다.
아, 남겨놨어요.
야, 역시 현자야, 현자.
드라이브가
독수리 실버기 때문에 써도 돼요.
야, 현자야. 어떻게 그걸 그렇게 알고 그걸 남겨놨어?
파3 홀입니다.
아, 생각을 그렇게 안 생겼는데.
하나 하자, 어떻게.
오, 이번에는 붙었어.
나이스, 나이스.
붙었어, 붙었어.
좋다, 좋다.
좋아, 이거 우리 조가 1등이요.
정찰병. 어, 홀인원, 홀인원. 아이고. 와, nice 버디. Concede 버디.
야, 환상의 멀리건이다, 진짜.
야, 잘 썼다. 진짜 잘 썼다.
컴온!
어!
아유, 뭘 또.
원정 용어인데.
야, 나도 내일 초록색.
야! 들어갈 뻔했네. 파3였어요? 예.
파스, 파스, 파스. 좋다.
그게 끝냈어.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 이거 알아.
Nice shot.
이게?
Nice shot, nice shot.
뭔 소리 하면 나이 샷이지, 우리는.
Nice shot이지, 이 정도면.
우리 옆라인데?
아이, 괜찮아, 저는.
그냥 샷 이건 <laughs> 쳐줘야 되는데.
네,
이래서 실백병이 재밌어.
난 재미없거든요?
어, 배판.
아, 그게 소음.
아니구나. 1,000원짜리.
아유, 1,000원씩 드십시오.
야, 2,000원으로 돈 없어질 뻔했는데.
뭐하냐, 뭐하냐, 진짜.
3,000원 땄어.
아, 더블 파야?
파3.
더블?
레디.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그렇지!
오!
뭐야?
오, 덩치 나올 뻔했어.
다크 형이 뭐 했어요? 형이 뭐 했어?
일단 니어.
이러면 왕경나.
니어 했어?
아, 내리막이구나.
아, 니어는 여기서 했어요.
위험합니다.
야, 성우님처럼 컨시드를
주의하세요.
홀컵 왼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받았어야 되는데. 방향을 안 좋아.
나이스 파!
자, 파5네 마지막. 자, 요.
플러스 6은 누구예요?
진짜요?
천천히.
플러스 6이 있네.
아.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야!
야, 제가 세일마스에서 이거를 세 번을 먹는 세 번.
넘겨야지.
네, 넘겼어.
파심 잘하는다.
Good shot. 70에.
아, 69.3이에요, 형님.
나이스 샷.
69.3이 70도 안
아유.
샷! 나이스 샷, 나이스 샷.
자, 실버편의 마지막 two on 도전.
우측으로 3컵 받습니다.
소리 좋고, 아, 네, 약간 열렸네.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높고. 떴어, 떴어. 벙커만 넘어가.
엄청
아.
오케이, 막판 불살라 보자. 이제 멀리건도 없고. 오, 이번 더 우승 확정.
이번도 화이팅!
우승 확정.
어, 확정이야?
왜 좁아?
엄청 안 맞더라.
우리 같은 사람 불리해요. 나이스 샷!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뭐야?
돌아오고 있어, 형님.
박수 3명.
언덕 맞고 벽치기!
오, my God.
벽치기!
오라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그렇지.
CLCC의 마지막 홀. 자, two on 도전.
이글 가자, 이글. 제대로 가.
갔다, 갔다, 갔다. 아까비, 아까비.
아,
아, 아쉽습니다. 버디만 갔네요.
아까비, 아까비.
버디만.
와.
아, 진짜 아름다운 드로우다. 이거 한번 쳐볼게요.
아.
원샷, 원샷. 남의 채로 치면 찔딱 나거든. 잘 치겠어요?
야, 형님 붙이네.
저거는 괜찮은데 선물을 내야
똑같은 30m인데.
그러니까.
될 수도 있어.
두 번 죽이지 마라. 두 번 죽이지 마.
자, 여기서 넣으면 돼.
어, 선전했네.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가 또 그
홀 오른쪽으로 4컵 받습니다.
아, 저 드릴게. 아이, 5천 원만 줘.
아, 없어요?
<laughs> 이거는 올려서
안에 내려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아, 나왔네.
떨어졌네, 떨어졌네.
여기서 190이야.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없다.
떨어졌다. 죄송합니다. 실망스러운 마음으로 죄송합니다.
아, 같이 한번 그래도 해던가.
오늘 또 안 돼요. 아니, 애 때문에 꼭 그 시간이 겹쳐요.
그럼 내년에나 가능한 건가?
내년에 가능할 수도 있어요. 네.
아, 같이 좀 치자.
아니야, 근데 애가 계속 학생이기 때문에 영원할 수도 있어.
그게 더 무섭겠지. 아, 우리.